어, 제가 둔근 강화를 계속 말씀드리는데 둔근 중에서 큰 대둔근, 그 다음에 고관절을 어, 서포트하는 중둔근, 그리고 좀 더 깊이 있는 이제 소둔근, 이렇게 엉덩이 근육도 사이즈에 따라서 이름이 다르고 기능이 달라요. 그런데 어, 대개 고관절 통증, 그 다음에 허리 통증, 어, 이런 부분들에 관여하는 부분이 중둔근인데, 중둔근은 보행을 또 잘 유도하는 아주 기능을 많이 하고 있어요. 이 중둔근이 그런데 어, 매우 약해집니다. 갈수록 사용을 정확하게 안 하기 때문에. 오늘은 중둔근만 어, 이용하는 그런 동작을 가르쳐 드릴게요. 척추를 똑바로 옆으로, 이제 허리가 이렇게 굽혀진 상태로 누우시면 안 되고요. 위에서 봤을 때 똑바로 옆으로 이제 팔베개 하듯이 누워주시고, 골반이 이제 따라서 많이 움직이지 않도록 허리손 살짝 예쁘게 올려주시고, 무릎은 구십 도 정도로 굽혀주시고 발을 나란히 모아주세요. 이 기본 자세를 정확하게 하지 않으면 그 동작도 잘 되지 않을 수 있어요. 기본 자세 잘 만들어 주신 다음에 발목을 모은 상태로 무릎만 들어서 올려준다 라는 생각으로 동작을 진행할게요. 자, 무릎을 천천히 올려주세요. 그렇죠. 그렇죠. 골반 흔들리지 않고 발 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. 이때 사용되는 동, 근육이 바로 중둔근이에요. 엉덩이 옆쪽 사이드에 있는 이 근육인데, 이 근육을 좀 더 효과적으로 하기 위해서 대개는 자극을 주죠. 제가 누르고 있는 힘을 저항하듯이 그대로 내려가지 말고 천천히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이렇게 하면 좀 더 많은 자극을 줄 수 있어서 일반적으로는 어, 탄성이 있는 밴드를 묶고 사용하셔도 됩니다. 좀 더 많은 자극을 위해서 이런 탄성이 있는 밴드를 어, 무릎 바로 윗부분에 묶고 진행하시면 어, 작은 동작, 적은 횟수로 굉장히 큰 효과를 얻으실 수 있어요. 그래서 이런 치료용 세라밴드를 어, 구입하셔서 이용하시면 뭐 어깨 운동 하실 때도, 그다음에 관절 운동, 무릎 운동, 엉덩이 운동, 다리 운동 다 사용하실 수 있거든요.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요즘 많이 팝니다. 이거 일, 이만 원이면은 뭐 다 구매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런 것들을 구매하실 때 중요한 건 색깔별로 탄성이 다르고 치료의 용도가 다르기 때문에 대개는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이제 노란색, 빨강색, 뭐 초록색 이 정도 사용하셔도 되는데요. 보통 우리가 대개는 노란색은 어린아이들, 빨간색은 이제 처음 시작하시는 어른들 되게 많이 사용을 합니다. 그래서 빨간색 밴드를 구입하셨다면 그냥 이렇게 약간의 여유 있을 정도로 이 정도로 묶고 시작하시면 되세요. 잘 늘어나거든요. 자, 이 정도로 시작을 해볼게요.
자, 아까처럼 발목을 모으고 골반 흔들리지 않게, 그다음에 척추 옆으로 팔베개 하신 상태에서 천천히 무릎만, 그렇죠. 이게 그냥 했을 때보다 훨씬 중둔근의 자극을 많이 줄 수 있어요. 그래서 자극, 탄성, 바로 이 탄성을 어, 우리가 이용을 해서 근육을 강화시키는 거죠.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천천히 내렸다가 운동을 어, 나 이거 할 수 있어. 그래서 계속 빠른 속도로 반복하시는 것은 결코 어, 근육에 도움이 되지 않아요. 동작을 천천히 하실 때 근육은 굉장히 많은 학습 효과를 나타내거든요. 그래서 천천히 운동하시면서 대근육뿐만이 아니라 심부 근육도 같이 움직일 수 있게 동작을 항상 천천히 호흡 같이 병행을 해주시길 바랍니다. 자, 한 번 더 해볼게요. 천천히 올리시면서 골반 흔들리지 않게 잡아주시고 발은 떼지 않는 상태로, 이때 이 동작 쉬워 보이시죠? 그렇지만 몸이 약해서 흔들릴 수 있어요. 그래서 흔들리지 않도록 몸통 전체를 꽉 힘을 준 상태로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요렇게 해서 가능하시다면 하루에 좌우로 열 번 정도씩 해주시면은 중둔근이 강화되면서 보행도 바르게 되고 허리도 안 아프고 바른 자세로 설 수 있는 능력을 갖추시게 됩니다.